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몽선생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말레이시아로 유학을 갔을 때 들어가는 모든 비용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뭐 학비부터 생활비, 교통비, 뭐 현지에서 예기치 못한 모든 비용에 대해서 제가 아주 상세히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자, 이번 영상은 대학생 기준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당연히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학은 거주비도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경제적인 측면 당연히 민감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요. 바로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네, 첫 번째는 학비입니다. 학비는 국공립대학과 사립대학으로 구분 지을 수가 있는데요. 뭐 대표적인 9개 대학 2020년 경영학과 기준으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국공립대학 UM 말라야 대학교입니다. 이 말라야 대학교의 총 학비는 약 2천만 원이고요. 연간 들어가는 학비는 약 550만 원 수준입니다. 네, 다음 대학은 UPM 푸트라 국공립대학이고요. 졸업 때까지 총 들어가는 학비는 약 1,500만 원, 연간 학비는 약 380만 원입니다. 자, 다음 대학은 기술대학교, 국공립대학이죠. 총 학비는 약 1,890만 원, 그리고 연간 학비는 약 470만 원입니다. 자, 다음부터는 사립대학인데요. 먼저 테일러스 대학의 총 학비는 약 3,150만 원, 그리고 연간 학비는 약 1,050만 원 수준이고요. 다음은 헬프대학입니다. 헬프대학의 총 학비는 약 1,870만 원, 그리고 연간 학비는 약 620만 원입니다. 다음은 선웨이 대학입니다. 선웨이 대학의 총 학비는 약 2,660만 원, 그리고 연간 학비는 약 880만 원이고요. 다음은 인티 사립대입니다. 인티 대학의 총 학비는 약 2,060만 원, 연간 학비는 약 680만 원이고요. 그리고 사립대 내에 있는 해외대학, 헬프의 더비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졸업 때까지 총 2,200만 원, 그리고 연간 학비는 약 750만 원 수준이고요. 선웨이의 빅토리아 대학 같은 경우에는 총 학비가 약 2,300만 원, 그리고 연간 학비가 약 760만 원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국공립대는 졸업 때까지 평균 1,800만 원가량으로 집계되어 있고요. 사립대는 평균 2,300만 원에서 2,500만 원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한국 학생들은 대부분 사립대로 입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립대 위주로 살펴보면요, 본교에 비해 사실상 30에서 50% 이상의 학비를 절감할 수 있고 한국 대학 등록금과 비교해도 약 20% 정도 저렴한 편입니다. 네, 다만 사립대에서 말레이시아를 찍고 본교로 편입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자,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본교 학비를 적용을 받게 되기 때문에 추가 학비를 예상하셔야 됩니다. 네, 헬프에 있는 호주 퀸즐랜드 대학을 우리가 예로 했을 때 본교 학비가 연간 한 3,600만 원이고요. 말레이시아 캠퍼스가 연간 한 620만 원이거든요. 예, 차이가 꽤 크죠. 네, 그래서 말레이시아 찍고 본교 가시는 분들 학비 더 들어간다 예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로 확인해 볼 유학 비용은 바로 생활비와 숙소비입니다. 뭐 생활비로 들어가는 것은 뭐 식비, 교통비, 통신비, 그 외 용돈 정도로 볼 수 있고요. 그 외 숙소비는 뭐 기숙사를 가느냐 아니면 룸쉐어를 하느냐로 구분할 수가 있겠죠. 먼저 생활비 항목에서 평균 한 끼 식사비입니다. 현지 식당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한 끼 식사 비용이 2,000원에서 4,000원이고요. 쇼핑몰 내 레스토랑이나 푸드코트는 6,000원에서 8,000원, 그리고 한국 레스토랑의 경우 1인당 7,000원에서 1만원 정도 집계되어 있습니다.
자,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학교나 학교 주변에 있는 푸드코트를 이용하는 게 일반적이라 한 끼에 6,000원에서 8,000원 정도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자, 교통비의 경우에는요, 대중교통만 이용 시에는 한 달 7만원에서 8만원 이내인데요. 보통 그랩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한 달 8만원에서 10만원으로 예산 잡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월평균 통신비입니다. 한 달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약 9,000원에서 15,000원이 들어가는데요. 통신비 자체는 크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큰 부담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음 숙소비입니다. 말레이시아는 대학 기숙사나 아니면 아파트에서 룸 쉐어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1인실 기준으로 기숙사 룸 쉐어 모두 약 20에서 40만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기숙사 2인실의 경우 약 15에서 20만원 정도 사이입니다. 자, 이 모든 비용을 다 집계해서 일반적으로 말레이시아 가서 대학생들이 쓰는 한 달 평균 비용이 얼마일까요? 바로 70만원에서 120만원 사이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물론 있겠죠. 우리가 말레이시아 현지인들처럼 뭐 현지 식당만 이용하고 또 기숙사 저렴한 곳에 살면 뭐 월 40만원에도 가능은 한데, 뭐 우리가 그렇게 힘들게 살 건 아니고 한국에서 비슷한 생활 수준을 유지하면서 거기서 생활을 이어나가려면 그래도 제 생각에는 월 100만원 정도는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기타 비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기타 비용 같은 경우에는 뭐 병원비, 항공권, 비자 비용, 뭐 그리고 유학원 수수료, 기타 등등등등이 되겠죠. 네, 그럼 병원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병원비는 일반 클리닉 진찰료, 가벼운 증상으로 가는 일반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들어가고요. 큰 병원 이제 hospital로 가는 경우에는 약 1만원에서 3만원 들어갑니다. 뭐 한국하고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자 비용입니다. 비자 비용은 처음 비자를 신청했을 경우에는 약 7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들어가고요. 1년에 한 번씩 갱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갱신 비용이 약 25만원씩 들어갑니다. 네, 다음은 유학생 보험입니다. 건강보험이죠. 당연히 가입하는 게 좋고요. 연간 15만원에서 20만원 범위 생각하시면 되고요. 항공권 같은 경우에는 저가 항공사를 이용할 경우 40에서 50만원, 메이저 항공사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죠. 60에서 80만원 또 들어갑니다. 자, 유학원 수수료의 경우에는 대부분 무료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들지 않고요. 네, 아무튼 이러한 기타 비용은 유학 총 기간 동안 넉넉하게 약 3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 책정해 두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또 돌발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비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지에서 뭐 발생되는 비용이겠죠. 뭐 가령 환율이 급등해서 뭐 이제 환율차로 생기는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기숙사 보증금이라든지, 아니면 뭐 대학 시험에 유급돼서 뭐 재시험 비용이라든지, 뭐 이런 돌발적인 비용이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한 300에서 500만 원 정도 예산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말레이시아에서 대학을 입학했을 때 총 들어가는 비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비는 졸업할 때까지 약 2,500만 원에서 3천만 원, 그리고 생활비는 3년 동안 약 2,200에서 3천만 원, 그리고 예기치 못한 비용으로 약 1,000만 원 추가해서 총 유학 비용은 약 6천에서 7천만 원 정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로 이 비용은 영국이나 미국에서 1년 동안 들어가는 유학 비용조차 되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레이시아로 대학 유학을 갔을 때 들어가는 비용 한번 살펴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딱 한 말씀만 드리자면 유학 비용은 가급적 보수적이고 넓게 잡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해외에 있다면 우리가 뭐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정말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네, 아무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또 좋은 말레이시아 대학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